아, 네, 안녕하십니까, 재고맨입니다. 어제 가져왔던 물건들 하차하고 저는 오전에 좀 업무 처리할 거 급한 것들 좀 빨리 처리했고요. 차에 또 이제 뭐 테이블이 실려 있어 가지고 그거 문봉동 창고에 내려놓고 저 파주 창고에다가 또 물건 갖다 놓을 게 있어요. 차량을 지금 불러가지고 상차를 끝냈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가서 하차하면 되니까. 오늘 돌아다닐 때가 좀 있습니다. 그럼 파주도 갔다가 서울 갔다가 의정부도 갔다가 뭐 여러 군데 가야 됩니다. 하나하나씩 업무 처리하면서 어, 영상 남기도록 할게요. 그럼 문봉동으로 좀 먼저 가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아, 네, 문봉동 창고 왔습니다. 어, 테이블 좀 내려놓고 저는 다음 목적지로 빠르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전 첫 번째 목적지 파주 쪽으로 이동합니다. 온라인 판매하시다가 자택에다가 물건 보관 중인 물건이 두 대봉 정도 있다고 하시니까요. 그거 픽업하고 나서 서울 쪽으로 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주로 갈게요. 아, 네, 여기 첫 번째 도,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올라가서 어, 물건 가지고 올게요. 두 대봉이니까 얼마 안 되니까. 자, 내려놓으시고. 네, 여기 거는 아, 매입 끝냈고요. 요거 상차하고 나서 하남 쪽으로 먼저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상차 끝냈고 하남 쪽으로 어, 이동하도록 할게요. 아, 네, 이제 다음 목적지 여기 하남 쪽 도착했습니다. 올라가서 물건 한번 체크해 가지고 가지고 내려올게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아, 네, 이제 요거는 저희가 매입하게 돼서 여기 옷하고 모자하고 그래서 옷, 옷부터 갖다 놓고 다음에 모자 지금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쪽 거는 픽업 끝냈고요. 저는 이제 다음 목적지 서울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 두세 군데 가야 되니까 이동할게요. 아, 네, 여기 시장 쪽 왔습니다. 이쪽은 가구단지 거리인데 앞에 다 빼놓으셨다니까 올라가서 물건 한번 볼게요. 여기 세 대봉 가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요거는 상차 끝냈고요. 어, 다음 목적지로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아, 네, 이제 다음 목적지 또 도착했습니다. 여기 오늘 두 대봉이니까 여기 있네요, 두 개. 아우, 날이 진짜 바람이 안 부니까 이게 바람이 좀 불면 좀 괜찮을 텐데 타이트하게 움직이면 그냥 땀이 절로 나는 상태네. 요거 빨리 이제 상차 끝내고 다음 목적지 체크해가지고 이동할게요. 예. 요거까지 상차 끝냈습니다. 예. 아, 네. 다음 목적지 체크해서 연락을 드렸는데 오늘 좀 급하게 일이 생기셨다고 다음 주에 일정 잡아가지고 연락 주신다고 하니까 그때 맞춰가지고 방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급커브 구간입니다.
저는 그럼 이제 사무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제가 매입한 물건들 사무 쪽에 전달하고 내부 업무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요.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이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의 진심인 남자, 재고 처리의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